오랜만에 올려드리는 주잘사 주못사, 주식 잘하는 사람, 주식 못하는 사람 동기부여 영상인데요. 자, 여러분, 지금 이 사진에 보이는 이 농구 선수 이름 혹시 아세요? 감독으로 많이 기억하시죠? 이상민 감독. 근데 이 이상민 선수 시절, 한 20년 전 선수 시절 기억하세요? 그 당시에 이상민, 추승균, 그 다음에 허재, 그 당시 활동했던 KCC, 삼성, 컴퓨터 가드로 통했죠. 자, 제가 이 이상민 선수를 갑자기 소환한 이유는 혹시 여러분 가운데 이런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주식 공부를 한다고 하는데 도통 나아질 기미를 보이지 않아. 하루에 100불씩만 수익 내는 게 목표로 트레이딩을 하는데 뭐 어쩔 때는 100불도 벌고 500불도 벌고 300불도 벌고, 근데 어느 날 한 번에 다 또 와장창 토해내. 그래서 이게 도대체 응? 되는 건가 안 되는 건가 하면서 보통 이제 그런 과정을 겪게 되면 자괴감이 생기죠. 자신이 바보스럽고, 그죠? 그래서 미주놀에서 반자자반이라는 말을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반성을 하되 자책은 하지 말 것이며 자책은 하지 말되 반성을 해야 된다. 반자자반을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자반고등어로 또 이게서 자반반이라고 한 사람이 있어. 이게 대책이 없어. 자, 제가 이상민 선수를 소환한 이유가 뭐냐면 이 당시 이제 한국 농구의 최전성기였잖아요. 붐이었잖아요. 그 당시. 그쵸? 그때 이 이상민 선수를 막을 수가 없었어. 특히 이상민 맥도웰의 그 콤비는 이제 정말 컴퓨터 갓라고 통했거든요. 뭐 그 위로 올라가면 유재학, 그 막 유재학, 허재, 응? 김유택, 뭐 한기범, 참 옛날 추억 많이 나죠. 그때 훨씬 재밌었죠, 농구도. 그죠? 근데 그때 저도 참 농구가 재밌어서 봤는데 어느 기자가 이상민 선수가 너무 잘하니까 각 팀에서 막을 수가 없는 거야. 근데 그때 이상민을 막는 해법 해가지고 기사가 났는데 어느 전문가가 쓴 거예요. 방법이 뭐였는지 아세요? 슛을 많이 쏘게 하라. 저는 굉장히 그 기사가 진짜 딱 머리 한 대 맞는 느낌이었어요. 슛을 많이 쏘게 하라? 그러니까 슛도 잘 써. 3점 슛도 정확해. 뭐 패스도 정확해. 이상민 선수로 하여금 슛을 많이 쏘게 하는 것이 이상민을 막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거예요.
자, 오늘 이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서두에 조금 우리 칠판 수업으로 진행할 서두에 제가 어떤 말씀을 드렸죠? 쭉 잘 나가다 한 번에 와르르 무너지는 사람들. 아마 이 영상 들으시면서 경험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근데 그 전에 더 심각한 사람들이 있어. 주중에는 회사 다니고 비즈니스하고 뭐 하느라고 주식 제대로 공부할 시간이 없고, 또 주말에는 주중에 못한 것도 일하느라고 또 주말에 공부할 시간 없고, 뭔 주식을 하겠다 그러나. 방법이 없어, 방법이. 다 핑계라니까요. 주중에는 장이 열리는 와중에 그 실전 연습과 공부 시간을 확보하셔야 되고, 주말에는 주중에 못한 것들을 채워 넣으셔야 된다니까요. 결국 주식 공부라고 하는 것은 저는 공부의 양이 아니라, 아, 너무 두껍다. 주식 공부라고 하는 거는 양의 문제가 아니라 질, 근데 질 속에서도 방향의 문제라고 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하는 말이 있죠. 방향만 맞다면, 방향만 라이트 맞다면 스피드, 속도는 좀 천천히 가도 돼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걸 반대로 하죠. 너무 급한 마음에 속도가 빨라. 방향이 맞는지 안 맞는지도 모르고, 자기가 뭘 잘못하는지도 모르고. 자, 일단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계속 연승을 해가다가도 한 번에 와르르 무너지는 사람들을 위한 해법인데요. 첫째는 매매, 트레이딩 횟수를 줄이세요. 줄이라고. 줄여라. 트레이딩 횟수가 많으면 많아질수록 집중력은 떨어질 수밖에 없고요. 그러면 영혼 없는 48 매매를 할 수밖에 없어요. 48 매매. 48 매매가 뭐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습관성. 동의하실 겁니다. 48 48 48 48 48 뛰기 된다니까. 영혼 없는 48 매매를 한다는 건 이상민 선수처럼 천재도 슛을 많이 쏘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죠? 예, 적중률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적중률이. 이제 농구에서 보면 free throw라고 있잖아요. 자유투. 그때만큼 신중한 게 없죠. 이게 3점 라인 딱 있어서 농구 같은 경우에 이 3점 라인 밖에서 딱 슛 쏠 때 아무도 맞는 이 없는 정말 노마크 찬스에서는 대부분 넣죠. 그렇죠?
저도 여기 스테이블 세나 농구장을 한번 가본 적이 있는데 농구하기 전에 이제 선수들이 연습 많이 하잖아요. 뭐 다 들어가, 다 들어가, 3점슛 다 들어가, 다 들어가. 근데 다 들어가도 막상 경기 시작되면 이게 잘 안 되죠. 자, 저도 그 과정을 다 겪고 있고 지금도 그 과정을 겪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 첫째, 트레이딩의 횟수를 줄이세요. 횟수를 줄여라. 영혼 없는 트레이딩을 반복하게 되면 나쁜 습관으로 굳어지게 돼요. 데이 트레이딩이든 스윙 트레이딩이든 특별히 트레이딩이든 슬럼프에 빠졌다고 생각하시면 스탑을 해야 돼. 스탑. 그래서 이 스탑이 안 되는 사람들이 문제인 거예요. 그럼 이제 쪽박 차지. 그렇죠? 횟수를 줄이셔야 돼요. 횟수를 줄여야 돼요. 두 번째 뭘 하셔야 되는지 알아요? 반드시 매매일지를 써야 돼요. 매매일지. 내가 어떠한 실수를 반복하는가. 반복이 나온다니까요. 근데 횟수가 많아지면 내가 뭘 잘못하는지를 몰라요. 통상적으로 그렇게 매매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는데, 첫째, 무계획으로 한다. 계획이 없어요. 계획이 없어. 저는 요즘 제일 좀 걱정되는 사람들이 뭐냐면 좀 운빨로 주식하는 사람들이 있어. 심지어 미주놀이 추천해주는 영상을 보면서 수익률 괜찮네요. 근데 그 사람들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대응의 능력이 떨어지거든요. 대응이라고 하는 건 스스로 쌓아야지만 생길 수 있는 능력이거든. 그러니까 어느 순간 대응할 수 없는 시장이 올 때는 와르르 무너진다는 거지. 제가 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 코치해주는 사람도 아니고. 이런 사람들의 특징 첫째, 계획이 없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계획이 없으니까 원칙이 없고요. 세 번째니까 뭐다? 네, 손절을 지키지 못해요. 손절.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루에 100불씩 목표인 사람이 있어. 어쩔 때는 200불도 벌고 300불도 벌어. 근데 어떻게 한 번에 이 사람이 5,000불을 날려먹죠? 왜? 이때는 손절 계획이 처음부터 안 세워져 있었던 거예요. 원칙이. 그러니까 습관성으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주식을 잘못 들어갈 수 있잖아요. 떨어지면 또 물 타고, 떨어지면 또 물 타고. 그래서 하루 종일 이게 계단식 하락 있는 이 종목을 계속 물을 타다 보니까 어떻게 되죠? 뭐 200불에서 막을 걸 2,000불에서 5,000불에서 손절을 해버리는, 손절 타임을 놓쳐버리는 일이 벌어지는 거죠. 그리고 이게 반복이 되는 거죠. 그렇다면 왜 이런 물을 타느냐? 왜 물을 타냐면 지금까지 수익을 냈던 거의 일부를 보면 수익 냈던 거의 일부가 어떤 일이 있었냐면 물을 타가지고 빠져나온 경험들이 있거든. 그러니까 첫 번째 매수를 보다 신중하게 하지 않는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왜? 떨어지면 물 타면 되지. 특별히 이제 좀 싼 주식이라든지 페니 주식 같은 거 할 때. 근데 이 사람들은 한 가지 결정적인 걸 모르는 거죠. 계속 계단식 하락으로. 이번에 SMMT라고 하는 종목. 그쵸. 어저께 말고 그저께 애프터부터 쳐 올렸죠. 무슨 암, 응? 폐암에 대한 특허 해가지고 바이오주인데 했다가 어저께 장도 끝나기 전에 홀트가 나버렸어요. 장도 끝나기 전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얘는 롱도 걸려 오픈돼 있고 숏도 오픈돼 있었거든요. 결국 트레이딩을 잘 못하는 사람들, 주식을 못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를 해도 원칙을 세우기 위한 계획이 없이 한다는 계획. 이 계획 속에는 내가 몇 번에 맞춰 살 것인가, 시드를 얼마 갖고 할 것인가, 손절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철저한 계획이 있어야 되고 이거대로 움직여야 되는데 이게 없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 자꾸 FOMO를 하게 되는 거야. FOMO. FOMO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계획이 없는 거예요. 계획이. 계획이 없으면 FOMO를 하게 돼요. 계획 있는 사람은 FOMO를 할 수가 없어요. 내 계획대로만 움직이는데. 맞죠? 너무 자신을 자책하지 마시고 스탑! 트레이딩을 스탑 시키세요. 그리고는 자기 자신을 깊이 있게 들여다보세요. 매매일지를 쓰면서 뭐가 문제였는가? 멘탈의 문제였는가? 아니면 내가 아직까지 수많은 지표를 볼 수 있는 눈이 없는가? 아니면 해석의 능력이 없는가? 응? 예를 들어 제가 하나만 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제가 오늘 썸네일로 바꿨는데 되게 이쁘죠? 연예인 이름 뭔지 아세요? 땡. 그래서 가상 연예인이에요. 가상인물이에요. 한국에서 가상인물이었는데 루시라고 하는 가장 유명한 18만 명가량의 그 팬을 팔로우를 가지고 있었던. 근데 요즘 푹 사라졌대. 루시 기억나시죠? 최근에 뜨는 종목이 루시라서 LUCY 제가 이렇게 입혀봤는데 진짜가 아니라니까요. 진짜 같이 보이죠? 약간 이시영 닮기도 하고 그랬는데, 응? 제가 좀 전에 올려드린 영상 중에 어떤 영상이 있냐면 야, 진짜 기자들이 저희 미주놀 와서 구독을 하나? 뭐 구독 하나 하는 건 상관없는데 너무 뺏기는 것 같아. 여기 보세요. 미국 페니 주식품 증시 거품 전조. 좀 전에 나온 기사거든요. 페니 주식 열풍이라고 좀 FFI부터 시작해서 뭐 쭉 얘기를 한 거야. 그러면서 결국 이것이 과거로 보면은 이제 증시 거품의 전조다. 그쵸? 거품의 전조죠. 거품이 버블이 왜 생겼어요? 네, 바이든이 계속 돈 찍어가지고 퍼부으니까. 그럼 곧 터진다? 아니요. 이 기사를 읽어보면 곧 터질 것 같아. 아니라니까요. 선거 전까지는 안 터트린다니까요. 못 터트린다니까. 물론 선거를 조금 앞두고 터질 수는 있겠죠. 선반영이니까. 뭐 그것만 믿고 뭔가를 몰빵하는 것도 문제지만 과거의 기록만을 갖고 뭔가를 하면 안 되죠. 결국 주식을 잘하기 위해서는 그렇죠. 분석, 해석력이 뛰어난다. 해석력이 갖추어져야 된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해석력. 자, 정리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포모가 하고 자꾸 상투 잡고 하는 사람들의 가장 큰 특징은 뭐다? 통렬한 자기 반성이 없는 사람들이다. 여러분, 내가 주식 공부를 좀 열심히 해야겠다 마음먹은 것만으로는 안 된다니까요. 주식은 수영하고 똑같아요. 내가 좀 수영을 조금 뭐 수영장에서 한다? 근데 바다 수영? 택도 없는 소리 마라. <laughs> 비가 오고 해일이 오고 하는 데서 수영을 살아남기 위해서는 그 정도 수영 갖고는 택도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제발 제발 공부를 안 하시려면 그냥 미주놀 <laughs> 구독이라도 잘 하셔서 하는 말을 잘 이해하셔야 되는 거예요. 결국 공부를 한다고 하는 거는 시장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보기 위한 노력인 거고, 포모하지 않고 스스로의 원칙을 가지고 가는 거고, 그렇죠? 한 번에 일확천금을 버는 게 아니라 끊임없이 누적되는 누적 수익률을 이어가는 거고, 그게 운빨이 아니라 자기 매매 원칙으로 이어져야 된다는 것. 오랜만에 올려드린 동기부여 영상이었습니다. 힘내시고요. 결국 성장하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니까 여러분들 굴하지 말고 이겨냅시다. 고맙습니다.